승희야, 지나가면 레이저 쏴버려.
어? 예거 있다. 아, 예거래.
지나가면 쏘자.
모찌 있다, 모찌.
지나가면 쏘자.
어, 쏠라고. 와, 와. <laughs> 안 돼!
Locate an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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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많아, 지금 많아.
벌써
쏴버려, 쏴버려. 아, 뭐지? 아, 까비. 얘 맞았어.
못 쐈어. 못 쏜 거.
근데 모찌야, 모찌 등짝이었어.
오, 뭐야.
그러니까.
뭐야, 개쩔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씨, 이래.
<laughs> 맞췄어. 맞췄다, 리전 맞췄다.
같이 가요, 같이 가.
라주 해야지.
라주는 뭐야? 아, 그냥 무슨 그거냐고.
라주.
애칭 같아, 씨발.
라주. 라주.
우리 라주.
<laughs>
이 층.
어, 이 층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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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중간인가 봐.
오,
오, 오, 오, 오, 오.
아, 글라즈 개꿀.
drone has located a bomb.
라주야, 들었지?
개꿀.
중간이야.
라주야.
라주가 다 잡아줄게.
Drone has found a bomb.
라주야.
라주, 너만 믿을게.
라주야.
라주만 믿는다.
개웃겨. 누구 공사하는 거 다 봤어.
어, 대박. 마염둥이.
은영아.
응?
<laughs> 나 벌써 이번 판에만 점수 오십 점 마이너스 된 것 같아.
더 설명.
어, 어, 개꿀.
지나갈 수 있나?
아니?
어.
안 될 것 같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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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되나?
아, 근데 얘,
어, 쭈쭈 미친.
말, 오, 뒤, 뒤, 뒤.
와, 이거 어떻게 잡았니?
뒤에 있다고? 아닌데?
어.
여긴데? 까비.
그냥 내 쪽으로 뒤로 가. 여기 뭐야? 네, 수류탄 다섯.
퓨즈 있다, 퓨즈.
이쪽에 둘이다. 내 쪽에 둘.
그쪽 애들.
어, 아우, 깜짝이야. 아우! 아우, 여기 숨어있네. <laughs> 내 시체 뒤에 방에 숨어있어.
Four last stop standing.
라스트 메모리. 내 시체 방, 내 시체.
아까도 숨어 있었어. 그래서 나 죽었잖아.
어, 나이스, 와.
나이스.
노마드 일 층.
기다려봐. 너네, 너네 움직이지 마. 조심, 조심.
히바나 개핀데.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잡았어, 히바나 잡았어, 히바나 잡았어.
옆에.
아이고.
이거 히바나 살리겠다.
노마드 있어, 노마드 있어.
나 히바나 지지러 가.
<laughs>
잡았어, 히바나 잡았어, 히바나 잡았어.
개꿀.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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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봐, 뒤에 봐. Ping, ping, ping. 뒤에, 뒤에, 뒤에.
노, 노마드, 노마드, 노마드 올라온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들어와, 들어와, 민지 들어와, 내 쪽으로 들어와, 민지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그리더라. 인자야, 뒤에!
민지 앞, 앞,
노마드
어, 앞에 방금,
뒤에, 내가 뒤에, 내가
왔어, 노마드 왔어, 노마드 왔어.
방금 있었어, 방금 있었어.
뒤에 볼게.
어, 쏴 죽여버려. 그거 말고. <laughs> 뭐야, 왼쪽에, 왼쪽에. 어,
아, 나다. 나 노마드. 나 바닥. 근데?
아, 이거,
One op four
할만해,
뭐야, 이거.
remaining.
할만해, 할만해. 아, 씨발, 이거 살려줘야 돼.
그냥 몽탄이야. 살리면 돼.
못 살려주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야.
오른쪽, 오른쪽. 아까 몽탄이 그 방패.
그거 다 부셔, 그냥 바닥에.
아, 바로 부실 수 있어?
총쏴, 총 쏴.
어어어.
아니야, 다 부, 그, 그냥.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아니야, 거기로 들어가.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몽탄이 어딨어?
숨어, 숨어, 그냥. 숨어, 그냥.
설마 못하게 해줘.
뒤에, 옆에, 옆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오!
왔다, 왔다.
오! 오, 뭐야.
에?
아마루 맞아? 제발.
달립니다.
신고함.
아마루 좀 그만해.
달립니다.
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잡아주는 거겠지?
아이, 뭐, 최소한 하나는 잡지.
폰트를.
이쪽에 있었나 보네.
어? 돈 모아서 아룬이, 아, 아룬이 안 사야 되나?
왜? 아, 너의 아이덴티티는 아론이라고.
아론이 사야 돼.
맞지?
아이덴티티 싫다고!
카베스에서 이번엔 잡으러 간다.
어.
<laughs> 개꿀.
개꿀 같네, 씨.
개꿀잼. 킥킥킥.
빨개 이 층 와든
어, 어,
보였고 왼쪽에도 있어.
오른쪽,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아이, 아이, 그, 아,
아, 여기 블리츠. 가운데로 간다, 지돌돌.
아! 아!
<laughs> 뒤에 간다! 아, 진짜 웃기네.
안 돼. 아, 씨포 터뜨릴 거라.
은영이가 나 봐줬으면 좋겠다.
야.
그래서 너 못 살려줄게.
배 아프네.
클래시 말고 롱만 따면 되는데?
어.
오케이. 아, 근데 시간이 없어.
가서 잡아야 돼, 근데, 이제.
아씨, 몰라.
잠깐 조심하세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이거 맞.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아니, 이게,
아, 은영이 더블 킬.
갑자기, 갑자기 감자가 입으로 들어왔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어머, 어머, 어머.
마시라고.
이거
<laughs>
나, 나, 나 너무 많이 봤어.
쓸 생각 없었는데. 어머, 어머, 어머. 많이 맞은 것 같은데? 날 때려, 빨리.
알았어.
어, 어, 씨.
어?
뭐야? 날
아니, 죽어.
아니, 때리라는 거 맞았는데, 이렇게.
때려 했는데 죽였는데? 아, 날 때려 하더니
죽을,
자결한다.
죽였는데?
나 자결한다.
아니, 죽을 줄은.
나 자결한다.
죽여, 죽여버리는 거 상상을 못했는데.
빨리 쏴. 나 빨리 쏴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왼쪽 떨어지 사라졌어.
우리 팀이 다 사라졌는데요?
아니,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쏠 줄 몰랐던 사람과 죽을 줄 몰랐던 사람, 그리고 그냥 죽인 사람. 대체 뭐냐고.
어, 여기 아직도 있나 본데.
어, 있어.
아, 나이스.
나이스.
죽었고.
나이스. 엥?
오.
나이스가 아닌데?
어이?
나이스가 아닌데 어떻게 나이스죠?
어, 어, 잠깐만. 어, 그 정도면 돼.
이거 삼거리도 열었어? 아니요.
다 열었어, 세 개.
아, 빰대에 있는 애. 아, 발견 못, 못 잡.
전화 필요하면 말,
어,
오, 대박.
어, 전화해!
아, 이게, 와, 눈이 멀었어요.
아, 내 눈.
여기, 여기에 있으려나 보다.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에코 여기.
어, 저 드론 꽤 괜찮다.
오, 에코, 잠깐만. 에코 저 드론 구멍 있네.
<laughs> 이승이.
존나 싸야 돼. 존나 싸야 돼.
에? 새로운 장소를 찾아 떠나는 중.
아, 진짜 개웃기네.
짱.
어때?
어.
아씨, 도망갔어.
어디, 어디. 어, 딱 좋아요.
아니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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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떨어진 거야.
아, 이걸 못 죽이네. 아, 에코 딸피.
<laughs> 저 정말?
너 안 믿어?
이거 줄래요? 제 위치.
저 정말?
닭 있다, 닭.
어머, 믿어요.
<laughs>
카베, 카베
가면데.
카베 있어, 카베 있어, 카베.
노게, 카베 노게. 노게 이 층으로 올라갔어.
어, 아, 놓침.
여기 있다.
아, 깜짝이야!
어?
<laughs> 핑 찍어줬는데 왜 그렇게 깜짝 놀래?
어, 계좌 받노.
어,
뭐야.
추격전 시작합니다.
우와! 절대 도망쳐.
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 좋은 아침이에요?
오, 나랑 멀어. 둘.
날씨가 참 좋지요?
<laughs>
<laughs> 아, 미친. 아, 협박한다. 아니, 아니, 왜요? 가시는 거 아니셨나요?
지글지글 지금 드론 굽고 있는데? <laughs>
얘네 복층도 아니고 저쪽이구나.
개웃겨.
간다.
어, 어.
Ten seconds.
아, 존나 웃기네. 아, 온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아!
아, 까비.
Down to one friendly.
어디, 어디?
마지막에 상 뒤에, 뒤에.
긴 복도, 긴 복도.
네, 그쪽. 탁자 뒤에 있어요. 이제 어딘지 모르겠다.
이거 왜 안 먹어졌어, 씨.
이거 F, F 눌러야 돼.
저 F 눌러야 먹어져.
아이고, 먹혔다.
와, 레전드네.
아, 앉아있다,
어, 봤죠, 봤죠, 방금?
Five
어딘 좀 봤다.
앉아있다.
seconds left.
아니, 그 F 누르셔야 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네.
앞에 안, 누, 누워있었거든.
그 앞에 바로 있을 거예요. 아, <laughs> 복도에.
저 끝, 끝에 쪽에? 왼쪽 자판기 쪽에 누워있어.
Five seconds.
네, 봤죠? 아, 예. <laughs>
우와,
야, 이게 처리되냐?
그니까. 우와,
Defuser is online and
아니, 이걸, 이걸 또 설을 했네.
레전드.
레전드.
어, 괜찮을지도? 거기론 못 오니까.
근데 뒤로 오는 거 봤어.
뒤로 오는 거 같은 소리가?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근데 반동이 너무 세다.
오,
우와, 미쳤다.
Op four eliminated.
클러치다, 클러치.
멋있다.
이야.
야, 이걸 설하네. <laughs>
이야,
오, 이걸 해주네, 씨.
이거 real clutch다.
개 미쳤다.
어, 이거 심장 떨려, 씨.
실화요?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어, 어, 깜짝이야.
방금 거의 핵이었는데?
어, 어, 깜짝 놀래라.
뭐야, 저 새끼. <laughs>
Hostile bomb defused.
아니, 이거를 기어서 들어오네.
Mission successful.
웃기네.